제가 최근에 마트에 가서 겁나 큰 이제 오 킬로그램 넘는 고기 한 덩어리를 샀거든요, 냉동. 그리고 이제 집에 와서 뭐 잘라 먹으면 싸잖아요. 그래서 회사 형님의 추천을 받고 샀었는데 요만한 <laughs> 삼겹살이 열한 등분 나왔어요. 그렇게 해서 오만 얼마? 대박이죠. 인생의 전환점이랄까, 이래저래 고민하고 준비해보고 하는 시기이기도 하고, 제가 사실 육 일 근무 중이에요. 그래서 영상 찍는 게 힘들었었는데 한 번씩 댓글 새로 달린 게 없나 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희 근황 물어봐 주신 분들이 꽤 있어서 아, 너무 감사하고 빨리 올리고 싶다라고 하는데 영상이 짧다 보니까 못 쓰거나 아니면 사실 요즘 어디 잘 못 가기도 하고, 일단 그래서 오늘은 짧은 영상본 모음 플러스 생존 신고 플러스 감사 인사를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가, 아니 저희는 아니고 저만 어느새 늙어가고 있어요. 이제 하루하루 수염 안 밀면 <laughs> 바로바로 길어버리고, 여튼 종종 올리겠습니다. 뭐 내년에는 잘 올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안녕.
안녕. 何してるの？오랜만이에요.
이거의 날
오랜만이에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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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요.
いいの？
밑에 사진 이렇게
あ、本当だ。ヒョン君取ってあげるよ。くんもん。 <laughs> よかったね。
入ってみて。 <laughs>
ヒョン君が取らなきゃじゃん。
아, 진짜 너무 더워서 카페 왔어. 네, 곧 있으면 머리 자르러 갈 건데 진짜 너무 더워서 걷질 못하겠어.
서울은 사람이 너무 많아요.
あ、ハムでいいから蓋がいっぱいあるの。なんか手紙があるね。うん。すごい。 <laughs> イェーイ。イェーイ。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대전에 차 점검 받으러 왔다가 성심당 한 번도 가본 적 없어서 가보려고요. 후아가 빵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
빵, 빵, 빵 먹고 싶어요.
빵! 빵! 빵 먹고 싶어요. 성심당.
쟁반을 챙기신 분들은 매장 안쪽으로 먼저
오니기리다.
응?
이동하셔도 괜찮습니다.
오.
계산을 받으실 분들은 앞쪽에 있는 계산대로 먼저 이동하셔도 괜찮습니다.
오.
결제 줄은 한줄 서기가
성심당. 성심당.
예.